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퇴근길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제가 이번 연휴 때, 구정 연휴 때 후쿠오카를 다녀왔습니다. 친구들하고. 어, 전 직장 이제 동생들, 형하고 해서 남자들끼리 후쿠오카를 가서 놀러 갔다 왔죠. 자, 후쿠오카에서 렌트를 해서 돌아다녔어요. 근데 우리가 타지 아니겠습니까? 외국에서 렌트를 하고 운전대도 반대 방향인 데서 운전을 어렵사리 안전하게 운전을 하고 왔다 갔다 했죠. 왔다 갔다 했는데, 자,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 절대 이 외국이고 남의 나라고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곳에서 운전을 하는 거잖아요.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대로 돈을 더 내더라도 고속도로로 가든지 뭐 하여튼 기계가 알려주는 대로 가야지, 이거 그 톨게이트비 조금 아껴보겠다고 두 시간을 운전하는데 시내에서만, 후쿠오카 시내에서만 사십 분 운전했어요. 고속도로를 타려고. 어디 국도로 하면은 갈 수 있을 것 같대, 일행 중에 한 명이. 그래서 계속 어 그 친구 말을 듣고, 아 그래 여기서 뭐 우회전, 여기서 좌회전, 아 이것도 이제 방향 거꾸로 오니까 막 역주행할 것 같고 막 불안한데, 우회전 좌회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다시 고속도로 타는 데로 와서, 에이 라이 야 고속도로 타, 그냥 고속도로 타. 그랬더니 그냥 한 시간, 뭐 한 시간 한 반 만에 가네. 그냥 그 두 시간이 걸렸네, 그놈 새끼 때문에 그거. 하여튼 자, 외국에서 운전할 때 모르면은 그냥 내비게이션대로 가라. 돈 내고 내비게이션대로 가는 게 외국까지 갔는데 그 시간도 절약되고 구경한 것도 더 많이 보고, 그 돈 뭐 톨게이트 비용, 여행자 이용하는 그 하이패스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게 더 싸. 예, 그게 더 그 시간 대비 후쿠오카, 저는 이제 후쿠오카를 갔다 왔지만 외국에서 렌트를 해서 운전을 할 때는 내비게이션대로 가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몇 번 뭐 일본에서 렌트카를 대여를 해서 운전을 해봤는데, 그동안은 렌트카를 대여를 할 때 뭐 오키나와 가서도 후쿠오카 가서도 도쿄 가서도 렌트카를 대여를 할 때 공항에서 픽업을 했죠. 공항에서 픽업을 했는데, 우리가 이번에 갔을 때는 이제 공항에 전혀 차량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시내에 관광객들 대상이 아니고 그 일본 자국민들을 상대로 하는 렌트카라 차가 새 거야. 아유 좋아. 그래서 굳이, 굳이 공항에서까지 이렇게 운전을 해서 가는 것보다는 시내에서 렌트를 하는 것도 또 좋은 차를 얻어서 탈 수 있다. 아, 차 좋았어. 차 뭐 하이브리드 차였는데 뭐 하여튼 뭐 일본 놈들 요 놈들 차도 깨끗하고 아 좋더라고. 하여튼 시내에서 렌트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냥 시내에서 겁먹지 말고 그냥 손짓 발짓 하니까 어떻게 렌트가 되더라고요. 그 사람도 뭐 한국말도 못하고 영어도 못하는데 다 돼요. 다 돼. 그냥 가서 해보면 돼. 되니까 자, 시내에서 렌트합시다. 아 좋아요. 뿅!